내년 초를 기점으로 한국 땅에서 세계 최대 미디어 기업들의 거대한 전쟁이 시작됩니다. 바로 한국 땅이 앞으로 세계 미디어 사업의 패권을 결정지을 승부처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뭐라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이유는 영상을 통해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와 디즈니는 내년 한국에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무기와 그동안 곳간에 차곡차곡 쌓아놓았던 그 엄청난 돈을 아낌없이 풀며 한국의 소비자들을 한 명이라도 더 자기 쪽으로 끌어들이려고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전쟁을 벌일 것입니다. 그럼 씨제이나 중앙 제이티비씨 또는 엠비씨 같은 지상파 방송 삼 사는 그걸 그냥 구경만 하고 있을까요? 내년에 외국에서 공룡들이 쳐들어와 지난 수십 년 동안 편하게 먹고 있던 자기 밥그릇을 모두 빼앗아가겠다고 저리 혈안들인데 절대 아니죠. 물론 넷플릭스나 디즈니 같은 외국산 공룡들에 비해서는 몸집도 작고 자본도 많이 딸리는 우리 토종 미디어 기업들이지만 랩터 몇 마리가 모이면 티라노 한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것처럼 지금 발빠르게 서로 동맹을 맺으며 몸집도 키우고 자본도 합치며 내년 초부터 시작될 지옥 같은 공성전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바깥에서 공격해오는 쪽도 안에서 방어하는 쪽도 절대 져서는 안 되는 최후의 전쟁입니다. 그럼 우리 소비자들에게 있어서 이 모든 소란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일단 당연히 볼 게 엄청 많아지겠죠. 게다가 이건 마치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 예쁜 공주 한 명을 두고 주변 여러 나라에서 몰려든 왕자들이 서로 공주의 마음을 차지하려고 모든 걸 걸고 구애를 하는 상황이라 내년부터 우리들은 이들 왕자들 간의 피 터지는 싸움 관전은 덤이고 스크린 밖으로 흘러 넘칠 만큼의 엄청난 양의 컨텐츠들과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많은 할인과 프로모션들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다른 무엇보다 팝콘 장사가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니 너무 길어서 삼 부로 나누었습니다. 일 부 왕자의 게임에서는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현재 세계가 모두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는 넷플릭스와 디즈니의 현재까지의 싸움 진행 상황을 천천히 알아보고, 무엇보다 올해 초 뜬금없이 나타난 이 디즈니 플러스라는 괴물이 넷플릭스에게 있어 얼마나 무서운 위협인지, 도대체 디즈니 플러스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이길래 올해 초 사업을 발표한 다음날 그동안 최우량주로 평가받던 넷플릭스의 주가가 순식간에 무려 십일 퍼센트나 떨어졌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디즈니 플러스의 탄생은 쉽게 말해 아사다 마오에게 있어 김연아의 출연과도 같은 아주 끔찍한 상황입니다. 이어지는 이 부 한국 시장을 선점하라에서는 어째서 한국 시장이 미래의 미디어 시장의 패권을 결정짓는 승부처가 되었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삼 부 우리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에서는 원래 한국 시장의 주인이었던 토종 미디어 기업들이 마치 자기들이 존재하지도 않는 것처럼 투명 인간 취급하며 자기들 안방을 두고 넷플릭스와 디즈니가 서로 먹겠다고 싸움을 준비하고 있는 이 어이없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아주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현재 어떻게 네 편 내 편을 구분하고 동맹을 맺고 있으며, 그래서 어떤 한국판 공룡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또 이들 한국 토종 공룡들의 방어 전략이 외국 공룡들의 침공에 맞서 얼마나 승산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모든 과정에서 진정한 왕인 우리 소비자들에게는 내년부터 어떤 볼거리와 또 어떤 혜택들이 예상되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조금 깁니다. 뭐라도 마실 거라도 드시면서 들어주십시오.
그럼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초 디즈니 플러스가 발표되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월트 디즈니 컴퍼니가 운영하는 가입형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입니다. 쉽게 말해 디즈니에서 우리도 넷플릭스 같은 거 할 거야 라고 발표한 겁니다. 북미와 호주에는 올해 말에, 유럽과 아시아는 내년 초에 런칭할 예정입니다. 이건 디즈니가 넷플릭스가 독점하고 있던 시장에 대놓고 선전포고를 한 것입니다. 지금 세계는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의 싸움이 어떻게 진행될지 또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두 숨을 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그 전쟁의 축소판이자 최대 승부처가 될 곳이 바로 한국이며 그 전면전이 바로 몇 개월 후부터 한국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넷플릭스에게 있어 디즈니가 얼마나 살벌한 경쟁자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즈니는 이천오 년 밥 아이거라는 아주 공격적인 씨이오를 영입한 후 지금까지 거침없는 기업 쇼핑에 나서며 안 그래도 큰 몸집을 더 크게 불려왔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토이스토리를 가진 픽사를 인수하더니 이천구 년에는 마블을, 이천십이 년에는 스타워즈를 가진 루카스 필름까지 인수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올해 삼월 칠백십삼억 달러, 즉 우리 돈 약 팔십조 원을 쿨하게 베팅하며 폭스까지 완전히 소유해버린 것입니다. 폭스는 덩어리가 좀 큰 쇼핑이었습니다. 참고로 마블 인수 비용이 약 사조 칠천억 원이었습니다. 대신 디즈니는 마블로 이후 십 년간 이십일조 원을 벌었죠. 폭스는 영화 아바타와 엑스맨, 그리고 티비 시리즈, 심슨 가족 등 세계 영화계와 티비 시리즈 영역에서 최고 컨텐츠를 거의 최다로 가지고 있는 미디어 업계에 살아있는 흥행 라이브러리 그 자체입니다. 그게 이제 모두 디즈니의 소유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디즈니가 폭스를 인수했다는 건 세계 최대 엔터테인먼트 회사 일 위부터 육 위 가운데 일 위가 사 위를 먹으며 이제 그 일 위가 넘사벽 일 위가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디즈니는 티비 시리즈만 무려 칠천오백 편이 있습니다. 게다가 그걸 앞으로 사 년 동안 일만 편까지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극장에서 대박을 터뜨린 블록버스터 영화만 오백 편이 넘는 데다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볼 수 있는 엄청난 양의 오리지널 작품들도 현재 아주 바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즈니가 가지고 있는 가장 무시무시한 무기는 바로 앞서 이천구 년과 이천십이 년에 인수한 마블과 스타워즈 시리즈입니다. 디즈니에서는 앞으로 마블의 히어로들의 이야기를 따로 떼어서 스핀오프 시리즈물을 만들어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제공할 예정이고, 스타워즈 역시 드라마 형식으로 다량 제작해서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제공할 예정입니다. 게다가 넷플릭스와의 기존 계약이 종료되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을 기점으로 현재 넷플릭스에서 방영되고 있는 디즈니 콘텐츠들을 모두 빼와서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스트리밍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넷플릭스에게 있어서는 꽤 허탈한 소식인 게 현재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보이고 있는 알짜쇼들은 거의 모두 디즈니나 폭스에서 제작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프에서 빨간색이 모두 디즈니 플러스로 옮겨갈 예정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넷플릭스는 그리고 다른 디즈니의 경쟁자들은 다리에 힘이 모두 풀리며 갑자기 인생이 무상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안 끝났습니다. 디즈니에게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디즈니의 고전 작품들인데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사업을 시작한 만큼 또 그 이후 세계 애니메이션 시장에서 주도권을 한 번도 놓은 적이 없었던 만큼 디즈니에게는 엄청난 수의 클래식 애니메이션 작품들이 존재합니다. 이들 클래식 작품들의 수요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특히 애니메이션 작품들에는 그리 큰 관심이 없는 사공오공 세대의 지갑까지도 열 수 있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이 작품들은 그동안 아주 인기가 많았지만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로는 사실 거의 풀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이걸 보고 싶었던 사람들은 개당 이만 원이나 하는 블루레이 씨디를 구입해서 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디즈니 플러스에서 화질과 음질까지 최상으로 재마스터링한 디즈니의 고전 작품들을 모두 볼 수 있게 됩니다. 당연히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말이죠. 모든 연령대를 커버하는 압도적으로 많은 양의 컨텐츠들과 거의 종교에 가까울 정도의 충성팬을 형성하고 있는 스타워즈와 마블 군단을 보유하고 있으며 앞으로 사 년 동안 일 년에 최소 일조 원에서 사조 원까지 새로운 컨텐츠 제작에 아낌없이 투입하겠다는 무시무시한 전략까지 디즈니 플러스는 싸우기 위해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시작도 전에 이미 거의 다 이겨놓고 그저 마무리를 짓기 위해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디즈니를 바라보는 넷플릭스의 심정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좀 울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넷플릭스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획기적인 사업 전략인 디비디를 우편으로 배송하는 방법으로 그 전까지 시장을 독점해온 경쟁자 블록버스터를 순식간에 파산하게 만든 후 이천칠 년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라는 희한한 사업을 런칭하고는 이후 초고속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스트리밍 미디어계의 구글인 넷플릭스로 진화했습니다. 작년 기준 미국에만 우리나라 전체 인구를 조금 넘는 오천백만 명의 가입자를 가지고 있고 현재 세계적으로 백구십여 개국에서 무려 일억 오천팔백만 명의 가입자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벌써 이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작년에는 불과 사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동안 넷플릭스는 구글과 페이스북 그리고 아마존과 함께 미래에 가장 크게 성공할 기업으로 손꼽혀 왔습니다. 그런 전망과 찬사가 무리도 아닌 게 스트리밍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천구 년부터 이후 약 십 년간 넷플릭스 회사가 기록한 수익률은 무려 오천 퍼센트입니다. 정확히는 사천구백십이 퍼센트입니다. 이걸 주가로 보면 더 실감이 오는데요. 이천구 년 당시 주가는 오 달러 육십칠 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주가는 무려 이백칠십팔 달러 오십이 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당시 씨엔엔은 이 기간 중 저녁 프라임 시간대에 미국 전체 인터넷 트래픽 중 적어도 삼분의 일이 모두 넷플릭스에 접속해 영화와 드라마를 보기 위해 사용되고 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성공에 힘입어 작년 오월 회사의 가치를 표현하는 시가총액이 백육십오조 원을 넘어버리며 아주 잠깐이지만 디즈니의 시가총액을 아주 근소한 차이로 넘어서며 세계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하는 영예까지 안게 됩니다. 순식간에 거대한 공룡으로 커버린 넷플릭스의 성장을 옆에서 지켜보던 디즈니는 지난 구십여 년간 줄곧 지켜왔던 일 위 자리를 처음으로 빼앗기며 아마 창사 이래 처음으로 등골이 싸늘해지는 위기의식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성공에 안주해 새로운 시대의 변화에 너무 늦게 대응하고 있다는 자아비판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 디즈니의 씨이오 밥 아이거 아저씨의 사업 스타일대로라면 진작에 넷플릭스를 그냥 인수해버렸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넷플릭스를 사려고 시도를 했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지 기사에 따르면 밥 아이거는 이 년 전 넷플릭스를 인수하려고 넷플릭스의 씨이오인 리드 헤이스팅스에게 인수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거절당하자 그렇다면 대신 스트리밍 시장에 직접 진출해서 싸우는 것으로 전략을 바꾸어 대신 폭스를 인수한 것입니다. 작년까지 정말 잘 나갔던 넷플릭스는 디즈니 플러스에 출연해 지금 무척 심각합니다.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의 런칭 발표가 있은 직후 넷플릭스의 주가는 무려 십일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도 밥 아이거의 제안을 거절한 이후 이런 힘든 싸움이 다가옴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을 시작으로 그동안 모아놓았던 그 엄청난 양의 돈을 화끈하게 풀며 다가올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올해 넷플릭스가 전 세계 국가들에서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드는 데 투자한 돈만 무려 십오조 원입니다. 십오조 원이면 우리나라 해군의 자랑인 최첨단 이지스함을 무려 축구팀 인원수만큼 구축하고도 추가로 작은 항공모함에 그 위에 싣고 다닐 에프 삼십오 전투기도 열 대 넘게 모두 구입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런데 내후년에는 그보다 십조 원이 많은 약 이십오조 원을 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십오조 원. 이게 일 개 미디어 기업에서 쓰겠다는 돈으로 얼마나 황당한 액수인지 감을 잡기 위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액수는 헐리우드를 포함해서 현재 미국의 모든 네트워크 및 케이블 회사가 일 년 동안 영화와 드라마 그리고 티비 방송 프로그램에 투자한 모든 돈의 총합과 거의 맞먹는 액수입니다. 쉽게 말하면 현재 넷플릭스는 디즈니의 공격에 대비해 일단 가지고 있는 엄청난 돈으로 아주 높은 성벽을 쌓고 해자를 깊게 파며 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넷플릭스의 다른 경쟁자들 역시 현재 엄청난 돈을 시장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올해 아마존이 육조 원, 애플이 육조 원, 미국 에이치비오가 에이치비오 맥스라는 이름으로 내년 오월 런칭을 준비하고 있는 스트리밍 사업으로 십사조 원을 쓰고 있으며 디즈니는 올해 고작 일조 오천억 원밖에 쓰지 않았지만 그건 이미 너무 많은 오리지널 컨텐츠가 있어서 런칭 시기에 맞춰 힘 조절을 하고 있는 것뿐이며 전체 사업에서는 이미 올해만 이십오조 원을 넘게 썼습니다. 디즈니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가입자 수를 최대 일억 명까지 달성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면 잠깐, 넷플릭스가 현재 일억 오천만 명인데 일억 명이면 아직도 넷플릭스보다 한 수 아래잖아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티티 시장은 일종의 제로섬 게임입니다. 우리가 집에 인터넷이나 케이블 신청하면서 회사 두 군데랑 계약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일억 명을 달성한다는 건 그중 상당 부분이 넷플릭스를 해지하고 넘어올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까 보았던 그래프를 다시 보시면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특히 스트리밍 서비스 사업은 소비자들의 브랜드 충성도가 매우 낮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조사한 통계 자료에 의하면 미국 소비자들 중 무려 삼십 퍼센트가 더 나은 스트리밍 서비스가 등장한다면 넷플릭스를 해지하고 갈아탈 의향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또 그중 사십칠 퍼센트가 디즈니 플러스가 출시되면 넷플릭스를 해지하고 디즈니 플러스를 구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이 스트리밍 시장은 구조상 장기적으로 승자가 결국에는 모든 걸 독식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은 구조의 시장입니다. 지금 유튜브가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따라서 이 전쟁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현재 아낌없이 자신이 가진 모든 걸 쏟아부으며 일종의 배수진을 치고 이 전쟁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것처럼 현재 세계 미디어 기업들은 바로 이 스트리밍 사업에 몰리고 있으며 그들의 미래를 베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현재 말 그대로 케이블을 끊는다는 의미의 코드 커팅 현상이 가속화되며 미국에서도 그리고 한국을 비롯한 세계 모든 국가에서 아주 빠른 페이스로 사람들이 오프라인 미디어에서 온라인 미디어로 옮겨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점이 딱 그 격변기의 과도기의 정점에 와 있습니다. 모두들 기억하실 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발표한 후 순식간에 이후 몇 년 만에 세계가 온통 스마트폰 세상으로 바뀐 것을 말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동안 이렇다 할 견제 없이 혼자 시장을 독식하던 넷플릭스 앞에 슈퍼맥이 디즈니 플러스가 등장했고 내년 그 둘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됨과 동시에 어마어마한 양의 컨텐츠와 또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이 스트리밍 서비스 시장 내에 풀리게 될 것이고 그 결과 수많은 소비자들이 빠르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대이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게 세계인의 미디어 소비의 온라인화는 스마트폰이 그랬던 것처럼 순식간에 진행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다가오는 세계 미디어 대전의 승부처가 어째서 한국이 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I've got this feeling.